안녕하세요. 카페 큐레이터 알케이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살펴볼 커피는 바로 할리스 바닐라 딜라이트입니다. 인스턴트 커피 계속해서 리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할리스니까 굳이 안 봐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으시죠? 하지만 언제 좋은 제품을 제가 발견하고 추천해드릴지는 모릅니다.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살펴봐 주세요. 자, 그러면 제품 설명 드릴게요. 할리스 바닐라 딜라이트는 할리스의 노하우로 담은 황금 블렌딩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마다가스카르산 바닐라빈 함유로 고급스러운 풍미가 특징이고요. 커피의 신선함과 아로마 유지를 위한 질소 충전 포장이 특징입니다. 가격은 스틱 열 개가 들어있는 제품을 매장에서 육천오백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저렴한 가격은 아닙니다. 싼 인스턴트 음료예요. 자, 이런 제품의 특징은 바로 물량이죠. 물량은 역시 국내 생산 제품이다 보니까 뜨거운 물 백 밀리리터겠죠? 일단 마셔보기 전에 색 때문에 그런지 엄청 달 것 같은 느낌입니다. 그죠? 그것에 비해서 칼로리는 약합니다. 스틱 하나당 팔십오 칼로리밖에 안 해요. 이 정도면 조금 놀랍습니다. 저는 그러면 레시피대로 내려서 맛을 보고 어떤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여기에서 뜯자마자 바로 코끝을 찌르는 향이 하나 바로 느껴집니다. 보통이 아니다. 엄청 독할 정도로 향이 있어요. 솔직히 지금 상태에서 향이 좋은 건 아닙니다. 아, 그럼 물을 붓도록 하죠. 잘 녹을 리가 없다. 아까 봉지 상태에서 향을 맡을 때 그렇게 좋은 향이다 말씀드리기엔 좀 어려운 수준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아까의 그 별로인 느낌, 코를 자극하는 정도의 향은 많이 빠졌습니다. 맛을 보도록 할게요. 일단 맛을 볼 때 단 느낌은 좀 없습니다. 그건 좀 장점이에요. 다만 이제 바닐라 딜라이트 이렇게 제품명이 되어 있으면 우리가 이걸 구매할 때 기대하는 맛이 있잖아요. 이걸 사면서 바닐라 믹스 커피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겠죠. 맛을 봤을 때 바닐라 향과 우유의 종류의 단맛이 함께 어우러지는 그 느낌에 대해서는 고민이 조금 있어요. 이게 바닐라는 좀 고급스러운 향을 잘 구현한 제품들이 종종 있거든요. 그런데 이 제품은 바닐라 향 이런 부분 좀 고급스럽다 이런 느낌까지는 아닙니다. 저는 이미 여러 차례 다른 제품을 마셔봤으니까 아마 아실 테고요. 그런데 이 제품의 매력과 특징이 과연 무엇이냐 이렇게 질문하시면 저한테는 되게 어렵습니다. 일단 이게 맛이 너무 달지 않은 게 묵직하게는 갔어요. 무거운데요. 고민이 많아집니다. 아, 이거 최종 정리하는데 고민이 있어요. 답변해보도록 하죠. 다시 구매하겠느냐? 저는 구매 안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큰 문제는 이 믹스가 좀 경쾌해야 되는데 경쾌한 매력이 없어요. 즐거워야 하는데 즐겁지 않은 느낌입니다. 저한테는 좀 어렵고 제 취향이 아니라서 구매 계획은 안 할 것 같아요. 아마 많은 분들이 취향이 달라도 이거는 평이 비슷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과 할리스 바닐라 딜라이트를 마셔봤습니다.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하고요. 전 앞으로도 다양한 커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서 더 많은 커피 이야기 확인해 주세요.